자는데 성공했지만 일어나는 데는 실패했다. 밤낮이 완전히 뒤바뀐 생활에서 가장 불편했던 건 낮에만 가능한 일들이었다. 고객센터에 전화해야 할 때, 병원 예약이 잡혀있을 때, 은행이나 관공서처럼 딱 정해진 시간에만 문을 여는 곳들. 그런 일정이 생기면 이상하게도 꼭 아침 육 시나 칠 시쯤에야 졸음이 밀려왔다. 그리고 그 시간에 잠이 들면 결국 약속은 또 미뤄야 했다. 그것이 매번 반복되었다. 이 악순환을 끊어보겠다고 내가 처음 선택한 건 약국에서 파는 수면유도제였다. 가루약을 정제한 알약 형태와 푸른색 액체가 든 제품이 있었는데 먹고 나면 한 시간쯤 뒤엔 그분 이 찾아오시는 느낌이 들었다. 드디어 나도 밤에 잘 수 있겠구나 싶었다. 하지만 거기서 끝이 아니었다. 생각보다 이 약 부작용이 만만치 않았다. 한 번 먹고 자면 십이 시간에서 십팔 시간까지 완전 약기운에 쩔어 침대를 벗어날 수가 없었다. 밥도 못 먹고 화장실도 안 가고 그냥 침대에 쓰러져 있는 수준. 거의 시체처럼. 게다가 더 당황스러운 건 잠에서 깬 지 얼마 안 됐을 땐 약을 먹어도 전혀 안 듣는다는 거였다. 적어도 십육 시간 이십사 시간은 깨어있고 난 후에 먹어야 그제서야 약효를 느낄 수 있었다. 그래서 외부 일정이 있는 날엔 전날 밤 술과 수면유도제라는 조합을 써봤다. 결과는? 다음날 일정은 당연히 못 나갔다. 그날은 하루를 넘겨 이십사 시간 넘게 잠들어버렸다. 집에서 혼자 쉬며 이렇게 살아온 시간이 어느새 일 년이 넘었다. 밤낮이 뒤바뀐 이 생활이 이제는 너무 지긋지긋했다. 건강, 정신, 감정 하나씩 무너져가는 게 보였다. 이러다 진짜 큰일 나겠다 싶어 어떻게든 주간형 생활 패턴으로 돌아가야겠다고 마음먹었다. 하지만 그때부턴 아침에 육 시에 일어나지 못한 날이면 정오나 오후 즈음 잠에서 깨어나 오늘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날려먹었다는 죄책과 자괴감에 그 스트레스를 이기지 못하고 또다시 술과 수면유도제에 손을 댔다. 그리고 다시 다짐했다. 내일은 꼭 아침 육 시에 눈을 뜨자. 제발 내일은 꼭.